네, 안녕하세요. 에버그린입니다. 오늘은 코인 투자에서 매번 반복되는 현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특히 이번 사이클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에게는 좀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오늘 영상을 한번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제 블로그고요. 블로그 그렇게 자주 하진 않지만 가끔씩은 올리고 있습니다. 제 생각이 정리가 필요할 때, 특히 이제 장문의 글로서 정리가 필요할 때는 블로그를 좀 가끔씩 사용하는 편이고요. 그때그때마다 시장에서 흘러가는 상황과 제가 느끼는 그런 감정까지도 좀 그 순간을 좀 기록을 하고 싶은 것도 있어서 블로그를 가끔씩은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전 블로그 글이 이제 3월 14일 한창 막 불타오를 때요. 그때 이제 개인적 그런 어떤 느낌을 남겼었는데, 그때 특히 이제 많은 또 커뮤니티 댓글에서 코인 박사들이 많이 납시기 시작했죠. 그리고 지금도 저평가다, 길게 보면 틀린 말이 아닌데 이걸 보통 사람이 견디겠냐, 이제 그 문제죠. 그리고 전 세계 자산이 얼마인데 이게 앞으로 100억이 가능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요, 개당 가격이 100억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이 노아의 방주에 탑승하라는 듯 막 인플레이션 어쩌고저쩌고 금의 시총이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전 순간 섬뜩했어요. 이게 이제 어떤 순간이냐면 앞으로 또 그럴 상황이 올 텐데, 이제 작은 사이클마다 이제 그런 상황이 올 텐데, 신규들이 들어와가지고 그 고인물들을 가르칠 때가 좀 위험합니다. 과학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참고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길게 본다면 그냥 이거 아 그렇구나라고 그냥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코인 투자에서 매번 반복되는 현상이라고 이렇게 제목을 달았는데요. 좀 일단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아까 텔레그램에다가 아침에 제가 지금 눈에 보이는 것 해서 5가지를 나열을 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요. 분노하고 남 탓하고 트집 잡기 바쁘네요. 이번에 진입한 신규가 많긴 많았나 봅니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해놨습니다. 생각보다 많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이 반응 피드백 자체가 고인물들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사이클, 지난 사이클, 아니면 지지난 사이클 겪으셨던 분들의 리액션과 그리고 최근에 들어오신 분의 리액션이 완전히 이 차이가 난다. 이게 좀 완전히 좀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말로만 존버하면 된다 이야기하고 실제 일이 닥치니 흔들리네요. 진짜 존버 정신도 하나도 없고 약한 손들이 많네요 라고 또 썼습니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이 오를 때는 여태까지 그런 그림 막 봤지 않습니까? 장투 그림 표현해가지고 막 자전거 타고 이렇게 가는데 가운데 막 자빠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할 수 있다고 다짐을 해놓고서 실제 일이 닥치고 나니까 시즌이 끝났다느니 뭐 이런 얘기들을 좀 많이 하죠. 3번에 바로 써놨는데요. 얼마에 매도했어야 했느니 아니면 시즌이 끝났다느니 의미 없고 근거 없는 소리 많이 합니다. 자, 뭐가 의미 없고 뭐가 근거 없냐면요. 얼마에 매도했어야 하니 지난 일이잖아요. 지난 일을 갖다가 얘기하는 건 의미가 없죠. 그리고 시즌이 끝났다는 말은 아예 틀린 말이에요. 제가 보기엔 아예 틀린 말이고 근거가 없어요. 그럼 시즌이 끝났다는 그 근거는 무엇이냐 했을 때 가지고 있는 코인이 내려가서예요. 그냥 그게 다예요. 그러니까 시즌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요즘 많이 남발하는 것 같다. 그리고 4번 초기 선점 코인 투자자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업비트나 빗썸에서 거래소에서 쉽게 쓸 수 있는 코인 말고 상장하는 것들, 새로 상장하는 것들 보면 그 전에 요즘은 이제 airdrop작을 많이 하잖아요. 그 애드작을 하면서 뭐 초기 선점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DEX를 통해서 미리 초기 선점한다든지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3월까지 정도 피크 치다가 이번 달 좀 들어서 장이 안 좋잖아요. 유동성이 좀 빠지다 보니까 좀 많이 식었어요. 그만큼 초기 선점했을 때의 위험성은 이 회복력이 좀 뒤떨어진다는 거죠. 급격하게 오르지만 회복력이 좀 떨어진 부분이 있어가지고, 왜냐면 또 그 다음 또 새로운 걸로 또 다 갈아타 버리니까 그게 좀 문제가 있어서 거기에서 좀 상승장임인데 불구하고 거기에서 좀 많이 자금이 좀 없어진 것 같다. 그리고 다섯 번째, 고인물 고수들은 아무 말 안 하고 뒤에서 지금 조용히 지켜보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제일 무서운 사람들이에요. 그냥 지금의 상황들, 뭐 반응들 이런 거 뒤에서 이렇게 보면서 진입각 이런 걸 노리는 사람들, 아, 진짜 제일 무서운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런 사람들이 특히 저희 채널에 또 고인물들이 많다 보니까 가끔씩 좀 섬뜩할 때도 있어요. 저도 좀 그런 것 같고. 그리고 한번 이야기를 좀 더 풀어나가 보자면, 지난 2021년 고점 때부터 해서 2022년 하락장 때 우리가 좀 돌이켜 본다면, 제 채널에서는 뭐 플랜 B에 대한 의심, 거의 유튜브 채널에서는 플랜 B 찬양할 때 그죠? 저는 막 의심해보자 얘기하니까 욕 엄청 먹었어요. 그리고 22년 하락장 때 지금부터 뭐 돈이 사라진다, 뭐 조심하세요, 그런 얘기들 하고 뭐 반반 전략 이런 것도 얘기하니까 싫어하죠. 그래서 그때 조회수와 구독자 많이 떨어져 나왔고, 실제로도 원래 상승장 때 많이 나왔던 조회수의 한 반토막 정도 났었고, 좋아요도 별로 그렇게 많이 찍히지 않았습니다. 자, 이게 뭘까요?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사실 대중이 듣고 싶은 말은 돈을 더 벌 수 있어요, 계속 올라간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싶죠. 왜냐하면 돈을 벌고 싶잖아요. 그건 우리의 욕망이고, 그 탐욕과 일치하는 이야기를 해주셨을 때 매우 좋아하고 인기가 좋습니다. 결국 듣고 싶은 이야기, 현재 추세에 대해서 중계를 해주어야 맞장구 치고 분석력 뛰어나고 인사이트 깊다고 하는 게 현실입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인사이트 깊다 이렇게 뭐 스스로를 칭찬하는 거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현상이 그렇다는 거예요.
대부분 보세요. 그러니까 전부 다 뭐에 초점이 가냐면 짧은 시야예요. 짧은 시야. 좀 더 멀리 보면 허무맹랑한 소리 한다고 하고 지금 당장에 짧은 시간에 일어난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바로바로 반응이 오고 바로바로 맞추는 것 같고 이러기 때문에 좋아한다는 거죠. 그런데 거기에 너무 중독되다 보면 사람의 시야가 너무 근시안적으로 바뀌게 되면서 멀리 보지 못하고 더 큰 것을 놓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단기를 좀 버리고 중장기로 시선을 고정해야 된다라는 것이 좀 중요하다. 우리는 대부분 인지하고 있습니다. 코인은 남들 다 망했다고 할 때, 그리고 가격 아래로 처참하게 떨어질 때가 진짜 매수 기회였고, 반대로 남들 다 옳다고 하면서 장밋빛 전망을 내놓을 때가 고점이었죠. 그러니까 이 프레임을 어떻게 보냐, 그리고 사이클을 어떻게 보냐의 좀 차이인데, 큰 프레임 안에서 흔히 이야기하는 비트코인 4년 주기 반감기 사이클도 있지만 그 안에서 작은 프랙탈의 등락을 몇 번이고 반복합니다. 지금이 어떻게 보면 그때이죠. 상승장 중에 여러 또 작은 사이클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큰 사이클 안에 작은 사이클인데 지금 이 과정 중에 있다. 여기서 지금은 작은 등락의 상황인데 적지 않은 사람들이 시즌 종료라는 말을 쉽게 내뱉는 것 같습니다. 정말 쉽게요. 일전 텔레그램에서 시즌의 의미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그냥 내 멋대로 응답자가 23%였습니다. 물론 질문 자체 의도를 보고 장난으로 체크한 사람도 좀 있을 거라 봐요. 그냥 내 멋대로 23%가요. 하지만 이 조사를 한 이유는 유튜브 댓글이나 뭐 여러 이제 반응을 보니까 시즌 종료란 말을 쉽게 꺼낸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한번 설문조사를 해봤고요. 지금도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4년 주기 사이클에 대해서도 질문을 이제 텔레그램을 통해서 여쭤봤는데 종료라는 분이 14%, 진심으로 종료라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의견 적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의견이 적더라도 근거가 좀 중요하겠죠. 예. 근거를 통한 또 건전한 토론의 장이 이 에버그린 댓글창, 에버그린 채널 댓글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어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지금 현상이 2023년 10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도 떠오르긴 하지만 2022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때부터 겹치면서 일어난 비트코인 하락장이 떠오릅니다. 그럼 지금이 하락장이냐? 아, 그 소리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시고요. 자, 무슨 얘기냐면은 전쟁이 한번 터졌어요. 전쟁이 빵 터지고 나서 어떻습니까? 전쟁이 터지면서 지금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미국의 뭔가가 문제가 터지고 외부로 시선을 돌리는 것들이 필요할 때마다 전쟁이 터졌어요. 지금도 저는 마찬가지 생각하거든요. 마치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지금 어떤 약간 느낌이냐면 이란 이스라엘 약간 이런 느낌이죠. 이거 미국이 약간 이쪽에 있어주면서 대신 이런 이슈를 통해서 외부로 시선을 돌릴 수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뭘 이슈를 덮을 수 있었냐? 인플레이션 이슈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이다 해서 그 이슈를 덮었던 것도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인플레이션이 3%대에서 끈적끈적하게 안 내려오잖아요. 2%로 안 내려오고 있는 상황에다가 금리 인하라는 카드를 써야 되는데 이게 참 애매하죠. 이런 와중에 미국이 지금 대통령 선거가 오래 있는 상황, 그러니까 여러 개가 지금 겹치는 상황에서 뭔가를 풀어나가야 될 때 외부로 이슈를 돌릴 수 있을 만한 것이 전쟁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미국 주식이나 비트코인을 봤을 때도 상당히 고점 논란이 이어져 왔었잖아요. 1, 2, 3월 뭐 올해 1분기 계속 내내 가격 저 오르는 게 맞냐, 왜 AI 묻어있는 건 모르냐 이러면서 계속 그런 얘기가 있었고, 지금 이제 이러한 구실로 인해서 정리되어 가고 있는 와중 되게 지금 현상이 비슷하다. 이런 러시아 우크라이나 때하고 뭔가 가리려는 이슈를 시선을 돌리려는 것과 지금 되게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전쟁 이슈 이런 거 빼놓고 이야기해도 2022년 하락장 시장 인식에 대해서 복기를 좀 해보자면요. 그때는 자칭 분석가들 인플루언서들이 뭐라고 했냐면, 그때 2022년 1년 내내 하락했잖아요. 1년 내내. 근데 뭐라고 했냐? 아직 상승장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계속 우려먹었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좋아했죠. 좋아했어요. 왜냐면 상승장 끝나지 않았다 했으니까 내 계좌가 비록 지금 뭐 많이 갉아먹혔지만 좀 더 버티면 된다라는 식으로 계속 버텼죠. 심지어 2022년 5월 테라루나 사건 터지고도 계속 상승장 끝나지 않았다 계속 그 말 이어나갔고요. 그리고 2022년 11월 FTX 사건 터졌잖아요. 그리고 이 사건 터짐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은 저점이었거든요. 완전 바닥이었거든요. 근데 뭐 이때는 상승장 끝나지 않았다, 상승장이다 계속 외치려면 끝까지 외쳐야 되는데 4년 주기 사이클 그냥 아예 외치든가. 또 웃긴 거는 이때 되고 나서는 FTX 이제 사건 터졌기 때문에 시즌 종료다라고 얘기했어요. 이때가 바닥이었는데 말이죠. Crypto 시장에 계속 쉬지 않고 붙어있고 흐름을 아시는 분 계신다면은 제가 말씀드린 게 뭔 말인지 아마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대부분 늦습니다. 대부분 뒤늦게 따라와요. 한 6개월에서 심지어 1년 정도 늦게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꼭지에 물려가지고 이때 상승장을 또 외치는 거죠. 늦습니다. 심지어 최근에 보면 비탈릭 부테린 있지 않습니까? 한국 왔었잖아요. 판교에 카페에 뭐 갔었잖아요. 그 소식 끝났어요. 이거 비들 서울 끝났어요. 끝난 지 한참 됐는데 이제서야 비탈릭 부테린이 판교에 왔다는 기사를 막 뿌리면서 막 놀랐다는 식으로 얘기하는 사람도 꽤 많아요. 우린 이미 다 알고 이미 다 지난 얘기인데.
그만큼 이 시장에서는 정보의 속도가 매우 중요하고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뒤늦게 이미 끝난 정보를 물고 늘어진다라는 게 이쪽의 현실이죠. 근데 그거를 조금만 이용을 한다면은 남들보다 좀 더 빨리 시장을 선점해서 충분히 수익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리고 추가로 2022년 말 계속 상승장 준비 컨텐츠 에버그린 채널에서 찍을 때는 또 이런 분이 계셨어요. 계속 영상마다 따라와서 아직도 하락이 한다고 두고 보란 식으로 신비주의식으로 말하는 사람도 꽤 많았어요, 댓글에. 근데 막상 오르고 나니까 다 싹 사라졌죠. 그러니까 이러한 사건들이 매번 반복이고 아님 말고식, 그리고 그 누구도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게 정말 중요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장 사이클, 특히 비트코인 반감기 4년 주기 사이클에 대한 이해도가 없는 사람도 상당히 많다. 이것도 하나의 예로 좀 들자면요. 과거 2021년 더블 피크 장이었잖아요. 2021년 4월 내려가고 2021년 11월 이렇게 더블 피크였잖아요. 자, 이때 2021년 4월 피크 찍고 테슬라 비트코인 팔고 중국 채굴 금지하고 이때 내려올 때 그레이스케일이 이제 6개월 lockup 매도 물량 나온다 뭐니 이때 공포 떨 때쯤이에요. 이때 주변에서 어떤 이야기를 제가 많이 들었냐면요. 실제 주변 지인에서 어떤 말 많이 들었냐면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 한 차례 끝났으니 바로 다시 상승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물어본 사람 많았어요. 즉 사이클 흐름보다는 가격으로 사이클을 본인 입장에서 인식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2021년 11월 다시 피크 찍었으니까 맞는 말이네 라고 지금 생각하신 분이 계셨다면 지금 비트코인 4년 반감기 이 사이클을 모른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 생각이 들면서 아, 충분히 본인 입장에서 사이클을 정의를 내릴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을 좀 했고요. 물론 방향이 잘못됐지만 이건 다른 게 아니라 틀린 거죠. 예, 방향이 잘못됐지만 뭐 그럴 수 있겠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떤 이제 통용되는 그리고 서로 이해하고 있는 그런 어떤 공감하고 있는 그 어떤 그 규칙과 그 주기라는 게 있는데 그냥 본인 마음대로 생각하는 거. 그러니까 시장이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신규 투자자들 많이 유입되는 거, 그리고 또 말도 안 되는 상황 펼쳐질 거라고 생각하는 게 과거 21년 상승장 때 이름만 같아도 오르는 거, 그리고 이름 비슷하고 초성만 같아도 오르는 거, 정말 말도 안 되는 시장들이 펼쳐졌지 않습니까? 저는 이 시장 동일하게 이번 장에도 반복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뭐 가격이 싸다든지 뭐 그런 거, 개당 가격만 보고 시총 안 본다든지 그런 것도 이번에 연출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사이클의 현 위치 파악은 이건 코인을 좀 했다는 사람도 전 놓칠 수 있다고 봐요. 코인 시장에 오래 있었긴 했는데 이게 코인 시장이 워낙 커지다 보니까 투자 관점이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거시 사이클 관점, 특히 제 채널은 그렇죠. 그리고 어떤 분들은 개별 종목 초기 선점의 영역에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알트코인 중에서도 high risk altcoin, 완전 초기 선점, 시장 마켓 작은 거, 완전 초기요. 그 이제 그것만 노리는 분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코인 시장이 너무 커졌고 다 볼 수가 없기 때문일지도 모르겠는데, 특히 최근에 그 가격 조정을 인해서 다시 MVRV, 이전 사이클 비교, 뭐 PL multiple, 그리고 long time holder, NUPL을 보면서 각종 커뮤니티에서 오래 한 사람들도, 투자 오래 한 사람들도 마치 이것들이 새로운 것이냐 보는 경우도 지금 많습니다. 그만큼 투자에 있어서 나무 줄기에서 이렇게 나무가 있는데 이 거시, 그러니까 이게 줄기가 거시 사이클 관점이라면 저기 가지 끝에, 가지 쳐서 가지 쳐서 요 끝에 있잖아요. 요 끝에 개별 종목 초기 선점이거든요. 여기 있는 사람도 지금 많다. 예, 저 끝까지 아마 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곳에 빠지다 보면은 계속 기회가 보이는데 멈추기가 좀 힘들고, 그래서 꼭지점 정확히 맞춰서 풀매도 이게 불가능하다는 거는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장 그냥 못 빠져나온다 라고 일단 그걸 일단 기본 전제로 해서 계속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죠. 못 빠져나오면 못 빠져나온 건데 뭐 어쩌라고 그러실 건데, 그러니까 못 빠져나오는 만큼 중요한 건 그 다음 얘기가 중요하겠죠. 못 빠져나오는 만큼 어느 정도의 수익을 본인이 이제 이 정도 수익을 누려볼 수 없는데 할 정도로 많이 누렸다면은 일부라도 조금 조금씩 일부라도 그 다음 기회를 위해서 일부라도 조금 조금씩 이제 분할 매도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연습해 나가면서 키워 나가야 되겠죠. 그래서 MVRVG 이것도 올려드렸고 텔레그램에, 그리고 이전 사이클 비교 이것도 한번 올렸었고, 그리고 long time holder NUPL 이것도 이제 올렸습니다. 그리고 시장에는 수많은 주장들이 있어요. 일례로 전쟁이 나면 비트코인 바로 오른다라는 이야기죠. 이 소리는 많은 비트 맥시들이 하기 좋아하는 이야기로 많이들 이 이야기를 전파를 하였어요. 하지만 그냥 솔직해졌으면 좋겠어요. 돈 앞에는 정말 솔직하죠. 전쟁이 일어난 비트코인이 일단 가격은 빠졌습니다. 여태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나 안정화하고 그 이후에나 다시 이 큰 내러티브를 만들어가면서 올렸지 일단은 처음에 빠졌습니다. 그냥 우리 자기 자신에게 물어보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요? 전쟁이 일어났어요. 당장 뭘 사시겠습니까? 당장 본능적으로요. 비트코인이겠습니까? 그러니까 답을 알면서도 누군가는 사주겠지라는 심리가 많이 반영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자, 그래서 비트코인은 현재 위험 투자 자산이며 금처럼 오랜 기간 동안 검증을 계속 받아가야 하기 때문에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좋게 이야기하면은 아직 끝물이 아니라는 거죠. 충분히 더 성장 가능성이 있다는 거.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 지금 코앞에 있습니다. 바로 내일이죠. 역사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 반감 땡 하고 바로 이때 딱 기간 이때 하고 바로 급상승한다, 그런 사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게 없다고 해서 떨어진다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마치 ETF 요소처럼요. 어차피 시간 문제이고 이 재료를 남기고 여기서 멈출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 어차피 시간 문제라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여기서 또 많이 또 아마 하락론자로 돌변할 것 같은데 ETF도 마찬가지였잖아요. ETF도 분명히 이 외부에 있는, 특히 주식에 있는 자금들이 코인으로 들어올 수 있는 엄청난 중요한 호재임에도 불구하고 단순히 ETF 오픈하고 나서 그레이스케일 물량이 너무 초점이 간 나머지 계속 하락론자로 가다가 오히려 큰 상승을 놓쳤던 경우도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비트코인 반감도 좀 마찬가지라 생각해요. 비트코인 반감은 이거는 100% 좋은 호재이죠. 왜냐하면 생산이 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채굴이 반으로 줄어들기 때문에, 그러면 이건 희소성에 대해서 올라간다, 가치가 올라간다는 얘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좋은 재료입니다. 이 좋은 재료를 남겨놓고 여기서 마무리될 것인가, 이제 각자의 또 판단에 있겠죠. 저는 지금 이 순간 훗날 이때를 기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간단하게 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